안녕하십니까. 부처님 당시에도 누군가 이렇게 법을 청한 사람이 있으면 그때그때 그 인연에 의해서 법을 설하셨어요. 그래서 법은 반드시 청문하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 청법, 청법을 하는 사람이 있어야 법을 설하셨고, 그래서 청하지 않는 법은 설하지 말라. 억지로 막 이게 법이 좋다고 해서 그 사람한테 이거 좋다고 막 이렇게 강요하면 안 되고, 누군가 관심을 갖고 법을 청했을 때 법을 이제 설하시는 거예요. 오늘 마침 우리 강원도에 사시는 우리 연화수 보살님이 팔관재계를 스스로 이제 꼭 단체로 안 하더라도 팔관재계를 자기 스스로 받고 그것을 지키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해서, 그렇지 않아도 언제부터 제가 이제 팔관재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법등사에서 그 육내 수행할 때 팔관재계를 꼭 받고 하거든요. 그래서 팔관재계를 티벳도 그렇고 제가 또 대만에 있을 때 어떤 분이 팔관재계를 많이 설하셨냐면 그 차문 큰 스님이라고 지금 그 인자빼 큰 스님들이 많이 계신데 그분들의 은사 스님은 참공 큰 스님이 입적하셨어요. 그분이 이제 팔관재계를 많이 설하셔가지고 대학생들이, 여대생들, 뭐 남학생들이 그 단체로 막 100명 이상씩 출가를 하고 몇십 명씩 출가를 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팔관재계에 참석한 적이 있었는데, 이 팔관재계라는 거는 뭐냐면 재가불자들의 일일 출가계다 그래요. 하루 동안 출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팔관재계는 어떻게 지키는 거냐면 재가불자들이 하루 낮 하루 밤을 지키는 거예요. 그러면 몇 시간이에요? 24시간이죠. 하룻밤, 하루 낮 하룻밤을 지키는데, 원래는 아침 먼동이 트기 전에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팔관재계가 8가지 계잖아요. 8가지가 재가 5개 있죠. 불살생 뭐예요? 그 다음에 불투도, 그 다음에 불사음, 그 다음에 불망어, 거짓말하지 말고, 그 다음에 뭘까? 음주, 불음주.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옷에다 이제 꽃, 뭐 치장을 안 하는 거예요. 화장도 안 하고. 그래서 대만 불자들은 굉장히 타이트하게 지킵니다. 그래서 팔관재계 할 때만 쓰는 그 비누 있잖아요. 세수비누, 샴푸 이런 거에도 전부 향이 하나도 안 들어가요. 그리고 화장품에도 향이 하나도 안 들어가고, 그래서 이제 스킨 로션 정도는 발라야 되니까, 건조하니까. 그런데 향이 없는 그 팔관재계 때 쓸 수 있는 비누락 하면서 막 선물하는 그런 불자들도 있어요. 그래서 대만 불자들은 굉장히 철저하게 지키기 때문에, 그래서 꽃이나 장식품이나 뭐 향수나 화장품이나 이 향내 나는 건 일절 몸에 바르지 않는 거예요. 그게 이제 여섯 번째 계고, 그 다음에 불가무 관청이라 그래서 그런 노래하고 춤추고 이런 가무를 즐기지 않는 거예요. 그런 것을 보지 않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일곱 번째가 뭐냐면, 아니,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사람들이 절에 와서 팔관재계를 받는 이유 중에 중요한 거는 집집마다 전부 화려한 침대가 있잖아요. 높은 침대, 편하고 좋은 침대가 있기 때문에 팔관재계를 지키는 날은 그런 침대에서 자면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절에서는 팔관재계 서라고 할 때 그냥 바닥에 있잖아요. 다다미 정도. 그런 데서 전부 같이 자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불좌와 고광대상 그래요. 그 높고 넓은 큰 침상에 앉지도 자지도 않는다. 그래서 그것도 지켜야 되는 거라. 그리고 여덟 번째 또 꼭 지켜야 되는 건 뭐냐면 팔관재계잖아. 재계가 우리가 목욕재계한다. 청정하게 음식을 먹고 몸과 마음을 정갈히 한다. 또 그 중에 하나가 오후불식계입니다. 점심 공양을 하고 난 다음 정오에 점심을 먹고 나서 1시 이후에는 씹는 음식을 먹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시는 음식은 마셔도 되는데 알갱이 있는 것도 안 먹습니다. 그래서 씹는 음식을 안 먹는 그거를 이제 불비시식계다. 비시식. 때 아닌 때에 먹지 않는 그런 계다 이랬는데 왜 때 아닌 때냐면 부처님 당시에 부처님께서는 사시만 드셨고 오후에는 귀신들이 음식을 먹는 시간이다 해가지고 정위가 아파가지고 위가 아파서 그 음식을 안 먹으면 위장 장애가 있는 사람이 아니면 먹지 말라 이러셨어요. 그래서 스님들이 대부분 그 오후불식계 그것을 이제 불비시식계다 이래요. 그래서 오후불식계를 지키는데 그래서 스님들도 식차만하니 계를 받았을 때는 반드시 그 불비시식계를 지켜야 되는 겁니다. 오후불식계를 지켜야 되고 팔관재계에 반드시 지켜야 되는 그 계 중에 하나가 불비시식계예요. 그래서 오후불식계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집에서는 우리가 가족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음식을 해주고 해야 되기 때문에 지키기가 쉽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하루 낮 하룻밤만 지키는 거기 때문에 절에 와가지고 그 전날, 그러니까 전날 저녁에 들어와요. 그러니까 대만에서 이렇게 팔관재계 시작할 때 보면 티벳에서도 마찬가지고 전날 절에 들어와서 그 다음날 아침 새벽에 먼동이 뜨기 전에 팔관재계를 먼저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루 지키고 그 다음날 하루 낮 하루 밤을 지키고 그 다음날 아침 새벽에 저절로 이 계가 사라지는 거예요. 먼동이 트면은 이거는 저절로 팔관재계라는 것은 하루나 하룻밤만 지키면 저절로 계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 다음 날은. 그래서 그러면 이 팔관재계를 지키는 공덕 이익이 뭐가 있냐? 무슨 공덕이 있고 무슨 이익이 있느냐? 팔관재계를 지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여기 나와 있는 게 있어서 제가 프린트를 해왔어요. 첫 번째는 팔관재계를 자주 지키면 건강해진대. 병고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병고를 여의게 된다. 건강을 지키고 병고를 여의기를 바라는 불자는 마땅히 팔관재계를 지켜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팔관재계를 하루나 하룻밤 지키는 공덕이 재가 5계를 평생 지킨 공덕보다 더 수승하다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팔관재계는 그 근거가 어디냐면 살바다 비니 비바사라는 그런 경전에서 설한 계라고 그래요. 계라고 그랬는데 이것은 보통 일반 사람들이 집에서 지낼 때는 언제 지내냐면 육재일. 육재일 아시죠, 여러분들? 육재일이 언제냐면 음력 8일 날이 무슨 재일이에요? 약사재일입니다. 그 다음에 14일, 15일 날 아미타재일이죠. 육재일이 23일, 29일, 30일이 육재일이라는 거. 음력 초 8일, 14일, 15일, 23일, 29일, 30일이 육재일입니다. 이때 팔관재계를 많이 지키고 또 시간은 뭐 자기 스스로 자기가 임의로 정해서 지켜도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팔관재계를 지키는 재가 불자를 남자들은 우바세라 하고 여성 불자는 우바이라고 한다고 그랬어요.